안녕하십니까. 아, 아일리 환경재단의 박수완입니다. 어, 저 개인적으로는 중소기업을 사십사 년째 운영을 하고 있는 어, 업체 대표인데, 어, 중국과 베트남의 공장이 있고 국내에는 이제 원주 그리고 대구 왜관에 어, 공장이 있습니다. 음, 사십사 년 동안 어, 스키 고글 그리고 어, 오토바이 고글, 수경 뭐 이런 걸 만들어서 어, 지금 현재는 한 일억 불 정도 수출하는 그런 기업을 운영을 합니다. 어, 사실 이제 평생 해온 일이 이렇게 석유화학 제품을 가지고, 어, 밥 먹고 살아왔기 때문에, 어, 소위 이제 환경에 해가 되는 그런 일을 해왔다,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. 아, 조금은 죽기 전에 속죄하는 기분으로 이 사회에 조금 도움이 되는 그런 일을 해볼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. 사실 저처럼, 어, 중소기업을 운영하는 입장에서 이에스지 인증 같은 것은, 어, 비용 부담을 엄청 수반하는 일이고, 또 이런 회사, 어, 또한 회사의 그 운영 방식을 대대적으로 바꿔야 하는 상당히 어려운 과제입니다. 어, 당장은 이게 없어서 영업에 지장이 있거나 또 이걸 한다고 뭐 가점이 주어지지도 않는 부대적인 일 정도로 보여지기도 합니다. 그러나 제가 한국 공장 세 곳, 중국 공장에 지붕 태양광을 설치해서 운영을 한다든지, 모든 계열회사 공용 차량을 전기차로 바꾼다든지, 어, 플라스틱 재생 공정을 국제 인정을 받는 그런, 어, 그 사업을 한다든지 하는 것은 그 자체로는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기본 자세에 관한 것일 뿐 사업적으로 크게 덕을 보는 것은 아닙니다. 어, 얼마 전 우리 회사의 이에스지 평가 지수를 기본 평가 방식에 대입해서 어, 매겨본 적이 있습니다. 칠십일 점 이 하는 뭐 그런 점수가 나왔는데, 어, 꽤 괜찮은 점수라고, 어, 그렇게 하더군요. 그 중에서 가장 평점이 나빴던 것이 정보 공-, 공개에 대한 것인데, 오염 배출, 폐기물 처리, 산업재해 같은 정보를 투명하게 공개해야 한다는 부분에서 삼십 점을 받았습니다.
거의 공개를 하지 않았다는 것이죠. 뭐 꿀리는 것이 있어서 그런 것이 아니라 그럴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. 아무튼 금년에는 이 부분을 좀 보완을 해서 내년에는 국제적으로 공인되는 평가기관의 평점을 받아서 회사 내부적으로 공유를 하고 우리 바이어들에게도 알리는 그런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. 비용이 한 일억 오천 정도 든다고 해서 조금 부담스럽기는 하지만 요즘 연금개혁이 국가적인 화두가 되어 많이 내고 덜 받는 것을 골자로 한 개혁을 공감대를 만들어야 하는 지난한 작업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. 만약, 만약 우리나라에 있는 모든 기업들이 중소기업, 영세기업도 포함해서 이에스지 경영을 표방을 한다면 상당한 비용 폭발이 될 것이라고 예상을 합니다. 근로시간도 늘리고 중대재해도 완화하자는 추세에 비춘다면 꿈같은 일일지도 모릅니다. 그러나 우리가 후세에 어떤 세상을 물려줄 것인가 하는 측면에서는 이것은 최소한의 의무일지 모른다는 생각도 합니다. 아버지보다 못 살게 된 후세들에게 조금이라도 덜 미안하게 오늘 이 부분에 대한 사례를 많이 듣고 배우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